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컨설턴트 이무영입니다. 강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계약 사전 준비 사항입니다. 첫 번째로 보조금 결정 공문 및 결정 통지서가 필요합니다. 먼저 보조금 교부 결정서 통지서는 교부 결정 공문과 함께 최종 사업자 선정 후에 해당 지자체에서 발급이 되며 나라장터에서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지참해야 되는 서류입니다. 또 사업이 이월된 사업일 경우에는 변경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해당하는 승인 공문이 꼭 필요합니다. 다음은 시방서 및 규격서입니다. 물품의 시방서 및 규격서는 다음과 같은 장비명, 규격, 크기, 단위, 수량, 각 물품의 구성 제원표, 그리고 물품의 공급 범위, 설치 장소, 설치 기한, 설치 주의사항, 또한 계약 상대자의 물품 명세서에서는 제작사 상호 및 계약 상대자 상호, 계약번호, 기타 일반 제반 사항들을 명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납품 기한 연장 사유가 발생할 수 있는데 천재지변, 납품 기한을 연장해야 하는 정당한 사유, 사업자의 작업 중지 명령에 의거해서 작업이 중단되었을 경우 등을 명기해서 연장 사유를 작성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계약 상대자가 제품의 시험 성적서 및 납품 전 납품 목록표를 제출해야 하며 물품 납품 시 감독관의 사전 승인을 확인증을 받아야 합니다. 하자 보증 기간도 납품 설치를 완료하고 설치 검사를 합격한 날로부터 1년 또는 2년까지 작성하면 됩니다. 입찰 공고문 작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찰 공고문 작성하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사업명, 제품명, 수량, 기초 금액, 납품기한, 납품 장소 등을 명시해야 하며 부가가치세와 영세율 여부를 갖다가 기재하여야 합니다. 입찰 참가 자격은 시방서 및 규격서상의 각 장비의 특징들을 기술해야 하며 스마트팜 코리아에 등록된 업체를 그 자격을 제한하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입찰을 제한 경쟁으로 올릴 경우에는 필요시 지역 제한을 설정을 하여야 하고 입찰 참가 자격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회원가입 및 인증서 발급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절차로는 수요기관 등록을 신청을 하고 조달청에 검토 및 승인, 그리고 공인인증서 발급, 인증서 등록 순으로 진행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수요기관 등록기관은 조달사업법 제2조 제5호에 정의된 수요기관으로서 국가기관, 지방자치단체, 교육기관이며 지금 민간 보조사업으로 진행하는 그 사업으로는 대통령에 따라서 조달청의 수요기관이 인정해주는 기관입니다. 그 밑에서 네 번째 보면은 보조금관리법 관련 사업 수행 사업자로 이제 저희가 수요기관으로 등록을 하면 되겠습니다. 회원가입은 우리가 미리 그 결정통지서라든지 공문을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은 이제 나라장터에 계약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나라장터에 이제 접속을 하시면은 신규 이용자 등록 그 중간에 가운데 위에 보면은 가운데 보면은 신규 이용자 등록을 그 클릭을 하면은 수요기관 이용자 클릭란이 다시 나타납니다. 그걸 다시 클릭을 하고 나면은 수요기관 이용자 등록을 클릭을 하고, 그다음에 수요기관 등록 신청을 클릭을 하면은 이용 약관에 관한 동의하고 고유식별 정보 수집에 대한 동의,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대한 동의를 체크하면은 거기서 계속 진행 버튼을 클릭을 합니다. 기관 정보 입력란입니다. 붉은색 그 별표 모양이 있는 거는 필수적인 항목이므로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되고요. 별표가 없는 경우에는 생략해도 가능합니다. 별표 표시 등에서 수요기관 코드는 자동으로 나중에 입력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작성을 하지 않고 아래줄에 그 기타 기관 분류를 임의기관을 체크를 합니다. 기관명 및 수요기관명, 사업자 등록 등 번호를 입력을 하고 소관 구분에서는 그 기타 기관으로 클릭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기관 유형은 선택하면은 팝업창에서 기관 유형을 대자는 산하기관 클릭을 하고 기관 유형 중은 기타 클릭, 기관 유형 소에 클릭을 하면은 되고요. 그다음에 채권자명은 입찰 보증금 수납을 위해서 보증 채권자로 이제 필수 입력 사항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이라든지 농가명으로서 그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물품 관리자명은 뭐 기관 대표자 아니면 업무 담당자, 농장주 예를 들어 실명으로 꼭 등록을 해야 합니다. 수요기관 회계 코드는 저 오른쪽 상단에 있는 그 연두색 버튼을 눌러서 수요기관을 코드를 추가해 주시면 되고요. 해당 사항이 없는 임원기관은 코드 011 회계 일반 회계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담당자명과 주민번호 입력 후에서는 반드시 실명을 버튼 눌러 주시고요. 담당자 그 등록 비밀번호는 등록 진행 현황 조회 시에 사용됨으로써 요 번호는 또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영문자 숫자를 포함해서 6자 내지 10자로 등록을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증서 신청 여부에서는 저희가 인증서 발급 신청에서는 yes를 눌러주시고요. 그다음에 수요기관 담당자는 사용할 공인인증 기관을 선택은 저 밑에 있는 저 6개, 4개 있는 거 저기에서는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증서 요청 수요기관에서 자기가 쓰시고자 하는 아이디는 영문자 및 숫자를 포함해서 8자리까지 저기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요기관 등록 신청에 저거 빨간 표시되어 있는 수요기관 등록 신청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기관 정보에 들어가면은 접수 번호, 수요기관 코드, 요청인가 코드는 진행 현황의 조회 시에 그거 사용되기 때문에 그 신청서는 별도로 기재를 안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 출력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수요기관 등록 신청서하고 공인인증 서비스 신청서를 인쇄해서 그 기관에 직인을 날인하셔 조달청에 그 팩스 번호가 0505-480-2136으로 송부해 주시면은, 그리고 또 추가로 그 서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수요기관 등록 신청서 그 하단에 보면은 별도로 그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료를 같이 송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인증서 관리 부문에서 인증서 신청을 클릭을 하시고 인증기관 선택을 자유롭게 그 우리가 신청을 아까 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인증서 신규 등록 수요기관 코드를 입력하고 검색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인증서 정보는 회원 가입 시에 입력했던 정보들이 거기에 입력을 다시 해야 되고요.
이용자 관리 비밀번호는 인증서 비밀번호하고는 별개로 관리가 되기 때문에 향후 인증서 추가 등록하고 인증서 관리할 때 사용되므로 이것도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재무관 여부 그것도 체크를 해 주시고, 업무 구분에서는 저희가 물품이기 때문에 물품만 체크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등록 버튼 클릭을 해 주시고 회원가입 및 인증서 등록은 그렇게 해서 완료가 됩니다. 그럼 입찰 공고 및 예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찰 공고를 하시고자 하는 수요기관은 나라장터에 접속을 하고 로그인을 하시고 수요기관을 클릭을 합니다. 수요기관을 클릭을 하고 나면은 물품에 클릭을 하고 일반 공고 그리고 발주계획 등록을 선택을 하고요. 그 기본 정보에 보면은 조달 방식은 자체 조달 방식으로 선택을 하시고, 계약 방법에는 일반 경쟁이 있고 제한 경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필요한 부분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공종은 기타, 국채 입찰 대상은 비대상입니다. 공사 규모는 발주 도급 금액은 견적서에 있는 금액을 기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담당 부서는 지금 기존 등록을 했던 그 명칭대로 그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고, 입찰 공고에 입찰 공고를 선택을 하시면은 사전 규격 등록 번호는 사전 규격 미공개건에 클릭을 하시고요. 발주계획 통합 번호는 사전에 우리가 등록되어 있던 발주계획 통합 번호가 선택이 됩니다. 그리고 공고 정보에 보면은 등록 공고를 해야 되고, 공고 종류는 저희가 실공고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국내 국제 입찰 구분에서는 국내 입찰, 그리고 국내 국제 입찰 사유에서는 국제 입찰 비대상으로 눌러주시면 되고요. 참조 번호는 농장 이름하고 연도하고 공고 번호 같이 해주시고요. 공사 현장은 실제 그 농장 소재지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고명은 저희가 당초에 지자체에서 승인받았던 그 공고 문을 명령을 적어주시면 되고요. 계약 및 입찰 방식에서는 지역 제한이나 그 업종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거 할 경우에는 제한 경쟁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업종 제한을 하지 않을 경우는 일반 경쟁을 선택을 합니다. 입찰 방식에는 전자입찰 방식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낙찰 방법은 일반 선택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낙찰 방법 중에서 일반 선택을 하지만은 이게 통상적으로 보면은 이제 최저가 입찰 방식이 있고 최고가, 아니면 적격 심사 최저가, 적격 심사 최고가, 제안서 평가에 의한 낙찰자 결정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통상적으로 민간 보조 사업을 할 경우에는 장비 업체한테 저희가 계약이라든지 모든 견적이라든지 이런 걸 다 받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 업체를 선정되기를 선호하기 때문에 협상에 의한 계약을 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예를 들어서 이제 협상의 계약을 안 하면은 그 견적서 작성해 줬던 업체가 낙찰될 우려는 제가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대부분 그 업체에서는 견적서하고 잘 안 써줄라 그러죠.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거는 이제 협상에 의한 계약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입찰 집행의 실행에 집행해 보시면은 입찰 접수 개시 일시하고 입찰서 접수 마감 일시는 우리 공문서상에 그 공문에 보면은 공고문으로까지 작성을 했었어요. 그 작성해 보면은 시간 입력을 돼 있는 그 입력을 하시고요. 그리고 개찰 일시 같은 경우는 시스템상에서 접수 개시 일시하고 접수 마감 일시는 자동으로 입력이 돼 버립니다. 그리고 개찰 장소는 이제 나라장터에서 하는 것을 원칙으로 두고 있지만은 협상에 의한 계약을 했을 경우에는 제안 발표하는 그날 보통 결과가 다 나기 때문에 그 제안 발표하는 그 장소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입찰 참가 자격 등록 마감 일시는 시스템에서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입찰 보증서 접수 마감 일시는 입찰서 접수 마감 일시 하루 전날 오후 6시까지입니다. 이것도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공동수급 협정서도 접수해야 된다. 공동수급을 하지 않을 경우는 없으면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투찰 제한 및 일반에서 제한하실 경우에는 지역 제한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제한을 선택을 하는데 투찰 제한에서 지역 제한은 그 지점이나 지사는 그 투찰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업종 제한은 제한을 안 할 수가 있고, 지역 제한은 통상적으로 그 농가의 주소지 인근 시 지자체 쪽에 있는 업체들이 예를 들면 경상북도 같으면은 경상북도 지금 안동이면 안동 관할 아니면은 요 주변 인근 쪽으로 해서 업체들을 선정해 주는 게 좋을 거거든요. 왜 그러면은 AS 부분이 가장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 있기 때문에 지역은 될 수 있으면은 해당 지역 내에 있는 업체들을 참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는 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수급은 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또 하도급은 기존 업체에서 또 하도급을 또 하도급에 하도급을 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조금 이제 나중에 계약상에 할 때는 그런 부분을 할 수 없도록 그렇게 또 미리 또 계약에 또 중점을 주었으면 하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입찰 참가 제한 여부는 참가 제한하는 거는 없습니다. 제한은 뭐 굳이 안 해도 되고요. 또한 현장 설명을 하게 돼 있는데 협상에 의한 계획은 솔직히 현장 설명회는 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날 거기서 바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보통 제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현장 설명회를 굳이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공사를 하는데 공사 위치라든지 설계상의 무슨 모든 그런 것들 설명을 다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현장 설명회를 갖고 있는데 우리 물품 쪽에서 예를 들어서 협상에 의한 경우는 현장 설명회는 굳이 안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바로 이제 그날 당일날 제안 발표하면서 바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예가 작성입니다. 예가 작성은 단일 예가하고 복수 예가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예가는 예비 가격을 입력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단일 예가의 경우는 단일 예가를 작성하고 복수 예가일 때는 복수 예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전자계약입니다. 계약 체결에서 보면은 구매 계약서 작성을 클릭하면은 직접 계약서를 우리가 작성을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라장터를 통해서 이제 최종 낙찰자를 선정하지 않은 경우하고, 그리고 입찰을 통해서 수익 통하지 않고 이제 수의 계약을 해서 전자계약을 작성하는 경우에도 작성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매 계약서를 작성해서 저장하면은 계약 번호가 생성이 되고요. 거기서 이제 수정하고 출력하고 송수신할 수 있는 버튼이 그렇게 생성이 됩니다. 계약 건명을 클릭하면은 계약서상의 그 상세 내역 화면을 이동을 하고요. 현재 계약 상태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계약 건명을 클릭하고 나면은 그게 최종 화면으로 이동을 하고 매입필증 조회 및 매입필증 수기 입력을 통해서 접수하고 승인 통보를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지세 납부하고 결과 조회를 하고 그 확인을 하면은 승인이 통보가 가능되고요. 물품 식별 번호 아래에서는 돋보기 그 모양 보면은 그 클릭을 하면은 물품 선택을 가능하고 거기에서 이제 단가하고 수량 단위는 직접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단가하고 수량의 곱은 각 물품별 금액하고 일치해야 되고요. 오차 범위는 이제 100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직인 이미지는 첨부하고 그 송신하면은 계약서 출력할 때 계약서에 그 직인이 함께 인쇄가 되고요. 초안 송신 시에는 첨부한 문서에서 이제 경로에 따라서 첨부 송신이 가능하고, 그리고 승인 통보하면은 송신을 하면 됩니다. 계약 건면 클릭을 하면은 이제 물품 계약서 화면으로 이동을 할 거고요. 그리고 직인 지정을 하지 않은 경우에는 승인 통보를 할 경우에는 이미 이제 승인 통보에 있는 계약서 간에 이제 직인 첨부가 잘못되었고 수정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직인 추가 버튼을 누르면은 직인 추가 기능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전자계약에 대해서 마치겠습니다.